깊은 명상을 하다 보면 깊은 내면의 목소리, 울림들이 느껴지게 됩니다. 명상 초기에는 온갖 생각과 감정들로 뒤덮여 내면의 울림은 가려지게 되죠. 내면의 울림은 독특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는데 그 에너지의 흐름을 따라가는 게 명상의 하나의 묘미이기도 합니다. 나의 온몸을 휘감아도는 생명력, 에너지의 흐름은 뭔가를 생성시키는데 그것은 각자의 상태에 따라 달라지죠. 신비롭고 아주 이상한 내면의 세계, 자신의 깊은 무의식 내면 세계의 설계자는 바로 참나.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깊이 파고들지 못합니다. 자신의 내면에는 별다를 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명상을 해봐도 잡생각만 튀어나오니 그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기 어렵죠. 자신의 내면에 무언가 다른 특별한 게 있다고 생각하는 게 무척 힘들죠. 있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지. 라고 생각하는 게 지극히 당연합니다. 나의 내면을 아무리 들여다봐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내면을 들여다보는 눈이 전혀 형성되지 않았으니까요. 보통의 평범한 눈으로는 자신의 내면을 볼 수 없습니다. 보통의 평범한 생각으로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려는 시도조차도 하지 못합니다. 쓸데없는 시간 낭비로 여겨지기 쉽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 위해서는 엄청난 집중력을 필요로 합니다. 집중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잠깐 시도했다가 금방 포기하게 되죠. 두려움과 공포심이 엄습하기에 더 이상 깊이 들어가지 못하고 중도에 그만두게 됩니다.
평범한 일상에 파묻혀 살다 보면 내면으로 들어갈 여유가 없어집니다. 이런저런 일들이 나를 계속 괴롭히면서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유발시켜 항상 삶에 쫓겨다니는 느낌이 들거든요. 내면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사고방식입니다. 머리에 고착화되어 있는 자신의 사고방식이 내면에 대한 집중력을 흐트려 놓습니다. 굳어져 버린 사고방식이 나를 유연하게 만들지 못하고 시야와 관점을 아주 협소하게 만들어버리죠. 고착화되어 있는 사고방식이 에고를 형성하고 그 에고에 의해 삶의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에고를 잘 모릅니다. 그냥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들을 자연스럽게 느끼면서 행동하게 되죠. 머리에 떠오르는 자연스러운 생각들은 에고의 정교한 컨트롤을 통해 일어납니다. 에고의 정교한 컨트롤로 인해 자신의 내면을 파고드는 것을 방해하게 되죠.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은 에고의 정교한 컨트롤에 의해 자신이 이끌림을 당한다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고착화된 생각들이 끊임없이 나를 조종하는 것이죠. 고착화된 생각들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독서, 운동, 명상입니다. 고착화된 에고의 생각과 사고방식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풀어주면 내면에 대한 집중력과 에너지에 대한 감각이 살아나게 됩니다. 생각 너머에는 비물질 세계가 있습니다. 비물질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로서 우리의 본질과 근원을 품고 있죠. 비물질 세계가 꽁꽁 숨겨져 있는 이유를 찾아가는 것이 영성, 마음 공부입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는 물질 세계는 저차원의 세상이고 우리가 보고 느끼지 못하는 비물질 세계는 고차원의 세상으로서 저차원과 고차원이라는 개념은 수직적 상하 우월의 관계가 아닌 수평적 균등, 상호 기능의 관계입니다. 물질 세계는 비물질 세계와 끊임없이 연결통신이 일어나고 있는데 에고는 이를 잘 감지하지 못하도록 시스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에고는 곧 고차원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에고는 3차원만 인지합니다. 시간과 공간에 갇혀 3차원이 전부인 것처럼 착각하게 되죠. 에고는 곧 착각 시스템입니다. 시간과 공간이라는 허상 변수가 실제인 것처럼 느끼도록 만든 아주 정교한 착각 설계 메커니즘이죠. 에고의 착각 시스템은 너무나 정교해서 내가 무얼 착각하고 있는 건지 전혀 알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각자 자기만의 착각 시스템을 가동하며 자신의 생각과 사고방식에 갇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에고의 관점에서는 내가 살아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사실이지만 영성의 관점에서는 내가 살아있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착각입니다. 에고는 물질 몸을 기준으로 생각하기에 삶과 죽음의 경계를 물질 몸의 존속 여부에 두게 되고 영성은 의식을 기준으로 생각하기에 의식은 물질 몸의 존속 여부에 관계없이 계속해서 존재하는 것이므로 삶과 죽음의 경계가 사라집니다. 에고는 사랑과 행복이라는 거대한 착각 틀 안에 갇혀 평생을 이 틀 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원래 3차원의 목적이 이러한 착각의 상태를 체험하는 것이니까요. 영성의 관점에서는 에고가 일으키는 착각들이 지극히 당연하고 정상적입니다. 잘못된 착각이란 것은 존재할 수 없고 오로지 체험을 위한 완벽한 과정이니까요.
잘못된 착각은 존재하지 않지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착각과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착각은 존재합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바, 내가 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에 따라 도움이 되는 착각과 도움이 안 되는 착각이 있게 되죠. 도움이 되는 착각과 도움이 안 되는 착각을 판가름하는 것은 자신의 에너지를 어떻게 만들어가느냐 하는 것이 관건이 됩니다. 정제된 에너지를 형성하면 도움이 되는 착각들을 유도하게 되고 혼잡한 에너지를 형성하면 도움이 안 되는 착각들을 유도하게 됩니다. 혼잡한 에너지를 형성하는 것은 아주 쉽지만 정제된 에너지를 형성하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잡한 에너지를 형성하며 혼잡한 생각과 사고방식들을 만들어내 도움이 안 되는 착각들을 주로 불러오게 되죠. 독서, 운동, 명상을 통한 영성 수련은 고착화된 자신의 사고방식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혼잡한 에너지를 정제된 에너지로 변환해서 나의 머릿속에 있는 착각들을 선명하게 밝혀나가는 과정입니다.